제 뒤로는 서울 여의도 광장의 모습입니다. 안개와 미세먼지가 뒤섞여 시야가 흐린데요. 종일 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돼 호흡기가 약하신 분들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도 대기가 안정돼 있어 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가능성이 있고요. 대체로 맑은 가운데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영하 1도, 낮 기온은 5도 등으로 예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내일 서울, 경기와 강원도는 대체로 맑은 날씨 예상됩니다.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강원 동해안은 건조특보가 계속되니까요. 산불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충청과 호남 지역도 대체로 맑은 날씨 예상되고 낮 기온은 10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영남 지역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대기가 건조하겠습니다. 한낮에 대구가 10도, 부산이 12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3m로 높게 일겠습니다. 12월 마지막 날인 모레는 전국에 눈이나 비가 내리겠고요. 이 눈비가 그치고 나면 다시 영하 10도 안팎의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